반찬은 안 먹고 맨밥만 먹으려고 하거나 반대로 반찬부터 먹기 시작해서 정작 밥은 얼마 먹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맨밥만 먹는 아이들을 보면 밥만 먹으면 무슨 맛이야, 밋밋해서 반찬도 같이 먹어야 맛있지 라는 생각이 들고, 반찬만 먹는 아이를 보면 아니 짜서 어떻게 먹어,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하는 생각과 동시에 무엇보다 아이의 영양이 걱정이 되실 텐데요. 먼저 맨밥만 먹는 아이는요, 그게 무슨 맛이야 싶지만 꼭꼭 씹으면 단맛이 납니다. 또 구수한 밥 냄새, 입안에 착착 붙는 질감이 좋죠. 또 덜 씹어도 삼키기가 쉽고요. 반대로 반찬만 먹는 아이를 한번 볼까요? 밥보다 짭조름한 반찬이 더 맛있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짠맛에 길들여진 것일 수도 있죠. 반대의 상황이지만 골고루 먹이고 싶은 마음에 국에 많이 말아주시죠? 일단 국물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후루룩 빨리 먹을 수 있죠. 당장은 잘 먹을 수 있지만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국물이 소화액을 희석시키거든요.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불편하죠. 그러니까 먹는 양이 늘질 않아요. 국물 안에 나트륨도 다 섭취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씹지 않게 되지요. 아이에게 좋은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걸 경험하게 해주세요. 영양가 있는 밥을 지어주시는데요. 물론 섞여 있는 걸 거부할 수도 있으니까요. 밥만 먹는 아이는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나 질감의 식재료를 넣고, 반찬만 좋아하는 아이는 어, 밥의 양은 좀 적게, 대신에 식재료는 많이 넣어서 간은 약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계속 볶아주고 비벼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온 가족이 즐겁게 식사 시간을 여유롭게 한번 가져보세요. 밥은 꼭꼭 씹으니까 단맛이 나네. 고기도 한 입, 무생채도 한 입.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 다 다른 맛인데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하고 부모님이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아이가 영아라면 좋아하는 인형이나 장난감을 식탁에 한번 등장시켜 보세요. 곰돌이는 밥이랑 반찬이랑 같이 먹고 싶대. 하은이가 한번 먹여주자. 와, 진짜 잘 먹는다. 맛있나 봐. 이번에는 하은이도 한번 먹어볼까 하면서 곰돌이 한 입, 하은이 한 입 먹는 것이 놀이처럼 즐거우면 잘 먹을 수 있습니다.
무가 맛있어지는 계절, 가을입니다. 가을무는 시원하면서도 단맛이 나서 정말 맛있는데요. 무생채로 새콤달콤하게 무쳐도 맛있고 무나물로 볶으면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한 물이 나오거든요. 쇠고기 뭇국을 끓이면 국물이 시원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죠. 정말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가을무입니다. 무는 산삼에 비유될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데요. 소화효소인 디아스타제가 들어있어 속이 더부룩할 때도 좋고, 시니그린 성분은 코와 목, 기관지 점막을 촉촉하게 한다고 하니 환절기 감기에도 예방이 됩니다. 오늘은 한 그릇 식사로도 영양이 풍부한 쇠고기 무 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는 딱딱하니까 부모님이 단면으로 얇게 썰어주시면 아이는 길게 잘라볼 수 있고요. 쌀 위에 무채, 간장에 볶은 쇠고기, 버섯을 차곡차곡 얹어서 밥을 짓기 시작합니다. 꼭꼭 씹으면 단맛이 나는 밥이랑 아삭아삭 맛있는 무, 쇠고기와 버섯이 만나면 어떤 맛이 날까 이야기 나누다 보면 어느새 구수한 밥 냄새가 날 텐데요. 음, 맛있는 냄새 얼마나 맛있을까 궁금해하는 아이들과 함께 밥솥을 짠 하고 열어보세요. 김이 모락모락 갓 지은 밥이 정말 맛있겠죠. 무의 단맛과 쇠고기, 버섯의 감칠맛이 밥에 배어서 깊은 맛이 납니다. 여기에 양념장을 넣고 비비면 짠맛이 간을 더해주니까 입맛을 자극하잖아요. 가을이 가기 전 무 요리로 온 가족의 건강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어, 무에 이건 뭐지?
뿌리!
맞아, 이거는 뿌리래.
선생님, 저는 얘를 밀어볼 거예요.
밀어볼 수 있어.
자동차 바퀴?
자동차 바퀴? 어, 뿌리에서도 나. 음. 혹시
맛있는 무 냄새다.
맛있는 무 냄새야?
무슨 여기가 너무 달콤한 냄새예요.
달콤한 냄새야? 어, 칼이, 칼이라 위험해요.
냄새를 맡아봐야지.
자, 여기 우리 잘라가지고 물속에 넣었었지. 근데 그게 이만큼이나 자랐대요. 시래기국 먹어봤어? 된장국. 거기 안에 이 말린 무청을 넣어서 만들면 시래기국이 돼. 여기 무청 만져봤어요?
네.
어? 엄청 부드러워.
네. 아니야, 그러다가 이거 빠졌잖아.
어? 상추 모양 같기도 하다.
근데 만, 만져보면 조금 거칠거칠한데.
거칠거칠해? 어, 여기 위에는 부들부들해.
조금 거칠거칠하고. 위에는 부들부들하고 옆엔 조금 거칠거칠하고.
그러네, 옆에는 조금 거칠거칠하네. 자,
무이. 무이.
우리 아까 우리 칼질할 때 손 어떻게 하기로 했지?
냥. 고양이.
그래, 고양이 손. 무를 잡는 손은 고양이 손. 자,
나 먼저 다 또. 잘라봐요.
네, 길쭉길쭉하게 우리 잘라볼까요? 고양이 손하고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 그럼 먹어볼까 한번?
네.
우리가 썰은 거?
가을에 무가 나오니까 가을이 주는 선물이네.
네, 앞뒤로 쓱쓱.
빵 같아요.
어, 진짜 폭신폭신 빵 같아.
음, 눈이 눈사람.
어, 진짜 눈사람이 됐네.
짠. 팔, 눈사람 팔.
어, 팔? 이걸로?
흙, 흙. 눈사람 팔. 흙.
흙? 아, 흙 색깔이랑 똑같아? 이것도 그럼 앞뒤로 쓱쓱 썰어보자.
팔, 팔.
팔? 아, 숫자 팔. 맛있는 아삭아삭.
아삭아삭. 당근 소리.
당근 소리. 당근도 아삭아삭 했었어? 자, 우리 오늘 무밥 만들기로 했었지. 그래서 무밥을 만들려면 이렇게 쌀이 필요하대.
어? 저도 왠지 쌀 같았어요.
그래, 밥을 해야 되니까 그래, 쌀.
밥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 아까가, 아까 자른 무도 있고요.
보리, 보리, 뭐.
아까 자른 버섯들도 있고, 요, 이거는?
버섯. 파!
이거는 고기.
고기.
우리 이제 물 부어볼까?
네.
정연이가 조금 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붓고, 송이도 부어볼 거야. 송이, 그럼 송이랑 정연이랑 같이 부어주자.
혼자, 혼자 부어.
아, 그래? 그럼 혼자 부어줘.
아, 나도.
아까 정연이 혼자 부었으니까 누나도 한 번 더 혼자 부어보고, 그다음에 같이 부어보자. 자, 그다음에 이제 같이 들고 부어주세요.
다요?
어, 어, 조금 더. 이만큼만. 자, 우리 이제 이 위에다가 썰은 무를 올려놓을 건데.
올려놔요.
올리, 올릴까? 그래.
포크로 올려요, 손으로.
그냥 손으로 그냥 올리자. 무를 올려볼게요.
쌀.
무집.
무밥이 맛있게 될 것 같아. 그럼 이 버섯도 올려볼까?
네.
아, 고기도 올려주자. 이렇게 밥이 완성이 됐어.
맛있게 구워.
그래, 맛있게 완성이 됐어. 여기에 이제 우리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서 넣을 거야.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섞어줘라.
잘 섞었나요?
잠깐만요.
네.
너무 짠 거 아니야.
그래서 다 안 넣고 조금만 넣을 거야. 한 번, 두 번, 어떻게 될까?
세 번!
세 번. 자, 그리고 이거를 먹고 싶어?
아, 먹고 싶.
빨리 비벼줄게. 맛있게 맛있게 비벼줘라.
버섯!
또 주문 좀 외워주세요.
맛있게 맛있게 섞어줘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덜어줄게요.
저 먼저 주세요. 한 번만 먹고 계세요.
어? 한 번만 먹고 싶어? 한 번만 먹어도 돼요.
저
자,
하나 한 개 주세요.
먹고 우리 더 먹자. 한 개?
저
자, 정연이도.
네.
선생님도 먹어볼까? 무슨 맛이 나나?
왠지 고기랑 같이 먹고 음, 버섯 구워서 먹은 맛이에요.
음, 버섯을 구워서 먹는 맛 같아?
버섯 음, 안에 물이 들어있는 맛 같아요.